내리막홀 뒷바람에서는 다들 거리를 이제 많이 내보내려고 하는 생각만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좀 달라요. 물론 뒷바람이 부니까 거리는 당연히 나가요. 내리막홀이니까. 안전성을 추구하지 않고 공이 어디로 가든 상관없이 그냥 빵빵 치면 그건 내리막홀에 뒷바람이 있는 조건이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페어웨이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샷을 시도합니다. 이게 겁이 많아서 절대 안전하게 치는 건 아니에요. 굳이 안 잃어버려도 되는 상황에 스코어를 일, 일부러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. 내리막홀에서는 이제 타겟을 볼 때 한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폭을 넓게 봐요. 오르막보다는 내리막은 이제 시야가 더 좁게 보이는데 딱 알피 지점 하나만을 딱 정해놓고 난 저기로만 칠 거야 하면 절대로 똑바로 보낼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넓게 봐야 마음도 이렇게 푸근해져가지고 더 편하게 샷을 하는데 좁은 한 구간에 넣으려고 하면 절대로 이 내 완벽한 샷이 나오지 않거든요. 이제 페어웨이를 지키려면 원래는 공을 왼발에다가 두고 치는 스타일이었다면 이제 내리막홀 같은 경우는 공을 더 모아야 돼요. 왜냐하면 뒷바람이 불고 내리막인데 공이 더 떠버리면 훨씬 더 도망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공을 몸 안쪽에다가 들여놔요. 왼발 안쪽에 있었다면 뭐 공 한 개 정도만 들여놓고 쳐요. 그리고 손도 거리를 많이 내보내려면 항상 핸드 퍼스트하고 모든 분들이 다 이러고 치잖아요. 근데 안전하게 칠 때는 손도 안전하게 몸쪽으로. 체중은 크게 변화가 있진 않고요. 그냥 뭐 오 대 오 딱 중앙에다가 두고 쳐요. 보통은 왜 다 이렇게 어퍼 블로우로 다 왼쪽에 축을 두고 이렇게 눌러치잖아요. 근데 저는 원래 왼발로 체중이 다 가지 않아요. 제 스윙 스타일 자체가 오른쪽에 남아있더라도 이 hitting으로 이렇게 탁 치는 스타일이에요.
손목이 이제 움직이는 게 더 빨리 풀리는 거죠. 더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저는 약간 뒤에서부터 탕 치기 때문에 이 내려올 때 손을 끌고 오는 타이밍이 다른 사람들이 쭉 간다면 저는 조금 더 일찍 쓰는 느낌이에요. 물론 피니쉬는 해야 하죠. 근데 이제 느낌이 피니쉬를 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있었어요. 왜냐면 왜 아마추어 분들 보면 치고 나서도 딱 이렇게 멈추고 있는 분들 없고 다 막 벌떡벌떡 일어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이 조금 더 헤드랑 붙어 나가야 훨씬 더 페어웨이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팔로우 때 조금 더 낮게 땅에 더 있는다는 느낌을 가지고 쳐야 되고, 왜 피니쉬를 하지 않아도 되냐고 했냐면요. 이게 피니쉬를 하려고 힘을 다 가져가 버리면 공이 도망갈 확률이 더 커요. 공을 맞고 나서 이 손의 위치가 골반 위로 올라온다는 느낌보다 딱 골반 라인에 있는 느낌을 가지고 쳐야 헤드가 낮게 다닐 수 있어요. 그냥 단순히 난 낮게 다닐 거야 하면 이게 또 너무 팔을 그냥 땅으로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딱 이 임팩 구간을 더 많이 신경을 써서 굳이 피니쉬까지 힘을 다 주지 않아도 충분히 거리도 나가고 훨씬 더 안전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했어요. 네, 여러분 지금 뒷바람이 분다고 들뜨셨죠? 들뜬 마음과 함께 공도 떠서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뒷바람이 불 때 안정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치는데요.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치려면 어떤 걸 해야 될까요? 바로 이 임팩트 순간에서 낮게 보내는 느낌인데요. 이 낮게 보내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. 바로 이 바람이 분다고 해서 막 신나가지고 막 들어가셔서 공을 세게 치시면 안 돼요. 어쨌든 페어웨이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임팩트 구간만 신경 쓰고 치는데요. 바로 클럽을 들어 올려서 네, 지금 뭐가 보이셨나요? 맞아요. 지금 제 손이 낮게 낮게 다니는 거 보이셨죠? 어느 정도로 낮게 다녀야 되냐면요. 바로 이 왼쪽, 이 왼쪽 내 허벅지까지는 손이 이렇게 낮게 와 있어야 돼요. 내 왼쪽 허벅지 앞까지 손을 쭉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낮게 모으는 느낌으로 쳤습니다. 공을 칠 때 들어 올리게 되면 공이 높이 떠서 사라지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페어웨이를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요. 바로 임팩트를 하고 나서도 내 왼쪽 허벅지 앞쪽까지는 손이 쭉 낮게 있는 느낌으로 와줘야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야 저처럼 좋은 임팩트 그리고 또 찰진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
Last Friday night, yeah, we danced on tabletops and we took too many shots. Think we kissed, but I forgot. Last Friday.